안녕하세요 여러분, 달팽이쌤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이 학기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이번 시간이 벌써 이 학기 수학 일 단원 마지막 진도 시간입니다. 그럼 우리 오늘 수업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반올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올림은 이름 그대로 반은 올리고 나머지 반일 경우에는 버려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는 총 열 가지입니다. 가장 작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총 열 가지 수 중에 오보다 작은 다섯 개의 수, 그리고 오 이상인 다섯 개의 수, 이렇게 반반을 나누어서 영, 일, 이, 삼, 사일 경우에는 버림을 해주고 오, 육, 칠, 팔, 구일 경우에는 올림을 해주는 것입니다. 실제 수를 어떻게 우리가 반올림하는지도 이야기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칠만 이천삼백 원인 물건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반올림을 해서 만이 자리까지 나타내고 싶습니다. 그럼 그 바로 아랫자리 수인 천이 자리에서 우리가 반올림을 해주면 되는데, 이는 우리가 봤더니 오보다 작은 수에 속합니다. 그럼 버림을 해서 칠만 이천삼백 원은 약 칠만 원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비슷하게 이번에는 칠만 팔천오백 원짜리 물건이 있다고 해봅시다. 수를 바꾸겠습니다. 칠만 사천오백 원이라고 합시다. 칠만 사천오백 원이라는 수가 있는데 이 칠만 사천오백 원을 반올림을 해서 만이자리까지 나타내고 싶다고 해봅시다. 그럼 그 바로 아랫자리 수인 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사는 마찬가지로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버림을 해서 칠만 원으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수인 칠만 사천오백 원을 반올림을 해서 천이 자리까지 나타내보면 어떨까요? 천이 자리 바로 아래 수인 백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려 봤더니 오입니다. 오는 오보다 같거나 큰 수이기 때문에 올림을 해줘야 합니다. 그럼 백이 자리에서 반올림, 올림을 해주면 칠만 오천 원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것은 이 오입니다. 오. 오는 버림을 해주는 것이 아닌 올려줘야 되는 수입니다. 오 또는 오보다 큰 수들은 모두 올림을 해주면 되고, 오보다 작은 영, 일, 이, 삼, 사 이 수들은 모두 버림을 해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 수학책을 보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일 번. 연수가 걷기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였습니다. 만보기에 기록된 수를 보고 연수의 걸음수를 어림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동그라미 사천이백팔십이 걸음, 연수의 걸음수를 사천이백팔십이 걸음을 표현해 보도록 합시다. 연수의 걸음 사천이백팔십이를 표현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천이백팔십이는 사천이백팔십과 사천이백구십 중에서 어느 쪽에 더 가까운가요? 네, 사천이백팔십에 훨씬 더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이 바로 반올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낸 것입니다. 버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의 사천이백팔십과 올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의 사천이백구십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천이백팔십이는 사천이백팔십에 더 가깝기 때문에 반올림을 했을 때 우리가 사천이백팔십으로 표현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연수는 약 사천이백팔십 걸음을 걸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다음, 연수의 걸음수를 수직선에 화살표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이백팔십이이기 때문에 한 이 정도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사천이백팔십이는 이번에는 반올림을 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천이백과 사천삼백 중에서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이야기를 해봅니다. 사천이백팔십이는 지금 봤더니 사천삼백 쪽에 훨씬 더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찬가지로 백이 자리까지 반올림을 해서 나타냈을 때 그 바로 아랫자리인 십이 자리, 팔십은 올림을 해줘서 사천삼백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연수는 그래서 약 사천삼백 걸음을 걸었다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장, 녹색 네모를 보도록 합시다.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래 자리 숫자가 영, 일, 이, 삼, 사면 버리고 나머지 오, 육, 칠, 팔, 구이면 올려서 나타내는 방법을 우리는 반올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반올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일, 이 자리를 봤더니 이이기 때문에 이는 버려줍니다. 사천이백팔십으로 표현해주고 반올림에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낸다고 하면 백이 자리 바로 아랫수인 십이 자리, 십이 자리가 팔이기 때문에 사천이백팔십이는 올려서 사천삼백으로 표현해주면 됩니다. 이어서 이 번입니다. 걷기 운동 프로그램에 이백십육 명이 참여했습니다. 참여한 학생 수를 반올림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올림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이백십육 명을 반올림해서 십이 자리까지이기 때문에 일, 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됩니다. 육이기 때문에 영, 일, 이, 삼, 사는 버리고 오, 육, 칠, 팔, 구는 올림을 해서 이백십육을 우리가 약 이백이십 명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반올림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일이기 때문에 버림을 해서 약 이백 명이 될 것입니다. 삼 번. 이번에는 소수를 반올림을 볼 건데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됩니다. 오 점 이팔사를 반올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팔이기 때문에 올려서 오 점 삼으로 나타내주고 칠 점 공육삼을 반올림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삼은 버려줘야겠네요. 칠 점 공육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동그라미 육 점 오이칠을 반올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려 봤더니 이는 오보다 작은 영, 일, 이, 삼, 사에 해당되기 때문에 버림을 해줍니다. 버림을 해주면 육 점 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점 일공팔 같은 경우는 반올림을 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팔은 올려주면 됩니다. 그럼 삼 점 일일이 되겠네요. 다음 사 번. 반올림해서 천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천이 되는 수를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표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천이 자리까지 반올림을 해서 나타낸다 했기 때문에 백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됩니다. 자, 백이 자리 사이기 때문에 얘는 버림을 해야 됩니다. 그럼 얘는 천사백구십구가 아닌 천이 되기 때문에 아니고요. 천오백팔십사는 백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려 봤더니 오 이상의 수이기 때문에 올림을 해서 이천. 맞습니다. 이천이백십육은 백이 자리 이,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버려서 이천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백사십이도 오보다 작은 수인 삼을 버림을 해주면 이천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마지막 이천육백칠십오 같은 경우는 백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올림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삼천이 돼버립니다.
자, 아닙니다. 그럼 다음 장 올림, 버림, 반올림을 활용해서 문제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등산객 백사십이 명이 케이블카 앞에 줄을 서 있습니다. 자, 한 대에 탈 수 있는 정원이 열 명일 때 케이블카를 최소 몇 번 운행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그렇다면 이건 우리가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서 어떤 게 필요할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백사십이 명이 케이블카를 타야 하는데 케이블카는 한 대에 최대 열 명까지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 케이블카를 열네 번을 운영하면 백사십 명을 나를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명이 남을 것 같습니다. 이 두 명을 나르기 위해서는 케이블카가 한 번 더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케이블카는 총 열다섯 번 운영해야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필요한 것은 버림도 반올림도 아닌 올림입니다. 올림을 이용해서 케이블카 한 대에 탈 수 있는 정원 열 명. 자, 십이 자리까지 올림을 해서 나타낸다고 하면은 자, 십이 자리까지 구할 거기 때문에 바로 아래자리 수들을 올려서 나타내주면 등산객을 백오십 명이라고 치고 케이블카를 총 열다섯 번 운영한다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이어서 이 번입니다. 운동회 때 나눠줄 상품 한 개를 포장하는데 끈 일 미터가 필요합니다. 끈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로 상품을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단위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은 단위를 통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동그라미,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서 어떤 방법으로 어림해야 좋을지. 끈이 만들다가 끈이 부족할 경우에는 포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버림을 써주도록 합시다. 끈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로 상품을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는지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하나를 만드는데 백 센티미터의 끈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버림을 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백이십팔을 버림을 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십이 자리와 일이 자리는 그대로 버려서 구백 센티미터만큼의 끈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개를 포장하는데 끈이 백 센티미터가 필요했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상품을 총 아홉 개를 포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동그라미, 상품을 포장하는데 사용하게 될 끈의 길이는 구백 센티미터입니다. 마지막 삼 번, 사 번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지엔의 모든 친구들이 키를 나타낸 표입니다. 키를 반올림해서 일 위 자리까지 나타내보도록 합시다. 반올림을 하고 일 위 자리까지입니다. 그럼 우리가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줘야겠네요. 자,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자, 칠은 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이기 때문에 올림을 해서 백사십칠 센티미터로 표현해줍니다.
센티미터는 써줄 필요가 없겠네요. 재준 백오십칠 점 이는 이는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반올림을 하면 버려줘서 백오십칠입니다. 은선이 백사십삼 점 오는 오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반올림, 올림을 해주면 백사십사입니다. 마지막 민석이 키는 백오십일 점 팔인데 팔은 반올림을 하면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백오십이입니다. 그럼 마지막 사 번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올림, 버림, 반올림이 필요한 경우를 찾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이 내용은 우리가 건너뛰어서 바로 익힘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익힘책 십육 쪽 일 번입니다. 반올림하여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세요. 주어진 자리 바로 아랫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됩니다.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라 했으니 일 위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올려줘야겠네요. 그 다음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일이기 때문에 버림을 해서 육천팔백. 마지막 천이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 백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올려야겠네요. 칠천입니다. 이 번 지우개의 길이를 반올림하여 일 위 자리까지 나타내 봅시다. 지우개의 길이는 지금 삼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자, 삼 점 칠 센티미터인데 반올림을 해서 일 위 자리까지이기 때문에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사 센티미터로 나타내줍니다. 삼 번 삼 일 동안 야구장에 입장한 관람객의 수입니다. 입장한 관람객의 수를 반올림하여 천이 자리까지 나타내 봅시다. 반올림을 해서 천이 자리까지면 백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줘야겠네요. 자, 이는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버림을 해서 만 팔천 명, 이만 천삼백팔십오 명, 삼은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버림을 해서 이만 천 명, 이만 이천칠백오십이 명, 칠은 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이기 때문에 올림을 해서 이만 삼천 명이 됩니다. 사 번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일 위 자릿수를 모두 써보도록 합시다. 이 수를 반올림하여 십이 자리까지 나타내면 칠천백육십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일 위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앞에 수가 커졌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오 번 수카드 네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해서 가장 큰 네 자릿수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든 네 자릿수를 반올림을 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가장 큰 네 자릿수를 만들려면은 팔천사백이십일이 되겠네요. 그리고 반올림을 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 보면 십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이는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버림이 필요합니다. 정답은 팔천사백. 육 번입니다. 어떤 수를 반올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더니 삼백오십이 되었습니다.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어 보세요. 반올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다는 건 몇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한 것일까요? 네, 바로 아래 자리 수인 일 위 자리에서 반올림을 한 것입니다. 그 말은 삼백사십 몇 여기서 올림을 해서 삼백오십이 된 경우도 있을 거고, 또는 삼백오십 몇인데 여기서 버림을 해서 나타낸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일 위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을 때 삼백사십오 같은 경우에는 일 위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삼백오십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백사십오부터 자, 삼백오십사 같은 경우는 일 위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을 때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삼백오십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백오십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일 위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을 경우에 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이기 때문에 올림을 해서 삼백육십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의 범위는 삼백사십오부터 삼백오십사까지만입니다. 이어서 다음 장입니다. 일 번 사과 팔백사십육 상자를 트럭에 모두 실으려고 합니다. 트럭 한 대에 백 상자씩 실을 수 있을 때 트럭은 최소 몇 대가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실 올림, 버림, 반올림보다는 그냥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트럭이 여덟 대가 있으면 사과는 팔백 개를 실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사십육 개가 남기 때문에 트럭 한 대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아홉 대인데 이걸 우리가 올림, 버림, 반올림으로 표현해주면 자, 한 대에 백 상자씩, 그리고 수가 남으면 그대로 올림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림을 해서 팔백사십육을 올림을 해서 백이 자리까지 나타내주면 됩니다. 그럼 그 아래 수들을 올림을 하면 구백. 이 사과 구백 개를 트럭 한 대에 사과 백 개씩 담는다 생각해서 아홉 대라고 답을 구해주면 됩니다.
이 번 슬기는 서점에서 만 이천백 원짜리 소설책을 한 권 샀습니다. 이것을 천 원짜리 지폐로만 책값을 낸다면 최소 얼마를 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돈이 부족하면 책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올림을 해서 천이 자리까지 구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만 이천백을 올림을 해서 천이 자리까지 나타내주면 아래쪽 수를 그대로 올려서 만 삼천 원이 되겠네요. 삼 번 공장에서 과자를 이천사백십육 봉지 만들었습니다. 한 상자에 열 봉지씩 담아서 판다면 과자는 최대 몇 상자까지 팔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위에서는 최소일 때 올림을 해줬는데 최대라고 할 때에는 거꾸로 버림을 해주면 됩니다. 자, 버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구해주면 일, 이 자리에서 버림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천사백십 개까지 과자를 팔 수 있고 한 상자에 과자를 열 봉지씩 나눠서 판다고 했으니까 나누기 십을 해서 이백사십일 상자입니다. 사 번 연순의 모든 친구들이 멀리 뛰기 기록을 나타낸 표입니다. 뛴 거리를 반올림을 해서 일, 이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바로 아랫자리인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됩니다. 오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버림을 하고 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이기 때문에 올림을 해주고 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는 올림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작은 수는 버림을 해줍니다. 반올림을 해주면 백삼십칠, 백삼, 백십오, 백이십이입니다. 오 번 어림하는 방법이 다른 한 친구를 찾아 이름을 써보도록 합시다. 책을 열 권 읽을 때마다 독서 붙임딱지 한 장을 받는다면 나는 칠십이 권을 읽었으니까 붙임딱지 일곱 장을 받을 수 있어. 자, 십이 자리까지 버림을 해서 나타냈습니다. 그 다음 연수. 생선 육십이 마리를 열 마리씩 묶어서 팔면 모두 육십 마리를 팔 수 있겠네. 자, 버림을 해서 십이 자리까지 나타냈습니다. 준기, 삼십육 점 팔 킬로그램인 내 몸무게를 일 킬로그램 단위로 가까운 쪽의 눈금을 읽으면 반올림을 해서 일, 이 자리까지 나타낸 것이죠. 정답은 준기입니다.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 세 가지 물건을 사는데 필요한 금액을 어림했습니다. 세 친구가 어림한 방법 중에서 누구의 방법이 가장 적절한지 알아보세요. 일단 방법을 선생님이 바로 쓰겠습니다. 준기는 버림을 이용했고 슬기는 반올림, 그리고 지혜는 올림으로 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물건을 사는데 누구의 올림 방법이 가장 적절한지 이야기를 해보면, 준기는 필요한 금액을 다 버림했기 때문에 무조건 돈이 부족하게 됩니다. 남는 것은 슬기와 지혜인데, 자, 슬기의 경우에 반올림으로 하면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돈은 항상 넉넉하게 준비를 해야 되죠. 내가 사려는 물건보다 돈을 항상 넉넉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슬기 같은 경우는 만 이천팔백 원짜리 물건을 만 삼천 원, 뭐 이건 괜찮습니다. 이백 원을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 구천구백 원짜리 물건은 만 원, 이것도 넉넉하게 준비를 했는데 칠천사백 원짜리 물건을 반올림을 해서 천이짜리까지 구해서 백이짜리에서 사를 버려줬습니다. 그래서 칠천 원을 준비했기 때문에 사백 원이 오히려 부족하게 됩니다. 슬기처럼 할 경우에 실제 물건 가격을 합쳐보면 삼만 백 원인데 슬기는 삼만 원밖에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돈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처럼 이렇게 물건을 살 때에는 올림을 해서 돈을 넉넉하게 준비를 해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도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뭐 반올림을 뭐 영, 일, 이, 삼, 사는 버리고 뭐 오, 육, 칠, 팔, 구는 올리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처음에는 좀 익숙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조금 더 가까운 수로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기억을 하면서 다음 문제풀이 시간에도 우리 함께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